오늘 컨텐츠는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HLB 뉴스 분석과 바이오 투자 꿀팁입니다. HLB는 주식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에게 웃음도 주고 눈물도 흘리게 했던 유명한 종목인데요. 그런 HLB가 이번 주 주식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HLB가 뭐하는 회사냐면 간암을 치료하는 항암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항암제 이름은 라보세라닙입니다. 제가 HLB 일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면 올해 오월 십칠일, 이십일 연속 두 번 하한가를 맞은 걸 볼 수 있으실 겁니다. 하한가를 맞으면 주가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엄청난 일인데요. 어떤 이유 때문에 하락하게 되었을까요? 이 이유가 이번 주 상승 원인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이오 회사들이 항암제 같은 신약을 만들어 판매하기 위해서는 여러 차례의 임상실험과 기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주로 미국의 에프디에이라는 한국의 식약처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곳에서 승인을 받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에 따라 지금까지 신약 개발에 들인 돈을 다 날릴 수도 있고 승인을 받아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기에 에프디에이 승인은 바이오 종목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하한가 나온 오월 십칠일 HLB 신약 허가 신청이 보류됩니다. 그래서 하한가를 두 번이나 맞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facility 관련해서 보완 요청을 위해 승인을 보류한 것이었습니다. Facility란 조명, 환기, 공기 여과, 공기 가열 및 냉각, 배관 등과 같은 의약품 제조시설의 설계와 청결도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약의 효능이나 안정성 혹은 생산 공정이나 품질 등과 같은 핵심 이슈는 아니었던 것이죠. 게다가 facility 문제는 HLB 측이 아니라 협업사인 항서제약 쪽의 문제였습니다. 갑자기 항서제약이 왜 나오냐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HLB의 라보세라닙은 암세포로 가는 혈액의 공급을 차단시킵니다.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은 면역 시스템이 암세포를 더 효과적으로 공격하도록 도와줍니다. 두 개의 약은 범용요법으로 같이 사용되어 간암 치료의 효율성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HLB와 항서제약은 협업 관계에 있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최근 급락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왜 HLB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지도 알아봐야겠죠? 바로 칠월 삼일 보류되었던 신약 허가 신청을 에프디에이가 재심사를 해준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미 항서제약에서 에프디에이가 요청한 보안 서류들은 이미 제출한 상태이기 때문에 악재가 모두 해소된 것입니다. 게다가 신약 자체의 문제도 아니었고 HLB 회사의 문제도 아니었기 때문에 모두 깔끔해진 것이지요.
자, 이제 중요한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 하락한 날부터 빈 공간 보이시죠? 저 부분이 신약 허가 불발로 인한 하락자리인데요. 신약 허가 신청 불발로 인한 악재가 지금 모두 해소되었죠? 악재가 모두 해소되었으므로 하락한 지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HLB 종목으로 알 수 있는 점은 바이오 종목들은 에프디에이 승인에 매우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떤 악재로 하락했을 때 그 악재가 해소되면 주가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앞으로 이 컨텐츠에서는 시장의 핫한 이슈를 분석하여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정말 뉴스 분석하기 너무 어렵더라고요. 특히나 바이오 종목들은 이름부터가 너무 어려워 거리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바이오 종목은 정부 정책과도 연결되어 있어 빼놓으면 안 되는 테마인데요. 제가 공부를 하며 알게 된 사실들을 컨텐츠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